끼어 빠졌네 볼게. 자,
차렷! 차렷! 필수! 필수! 목소리 봐라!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아주 목소리가 좋았어요. 그 손승희 해병.
손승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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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승희!
꿈의 대화 아주 진지한 목소리로 우리의 그 친구를 살리고 감성 노래고 우리 여기 저기 막내 중에 한 분으로서 우리들이 이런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고 고기도 구워주고 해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우리 저기 신영회한테 참석하는
오! 오! 아니, 노래 실력이 아니에요, 그거는? 고기 구워서 그런 거? 인형극!
소대장님 사모님 사랑을 해보고 싶어요.
와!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사의 전달과 즐거움을 전달하고 우리 전우회 모두를 기쁘게 해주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다른 데 주지 말고 와이프한테 갖다 줘야 됩니다. 자, 3.26 중대를 위하여! 자,
나도 하고 싶다.
<laughs> 알았어. 자, 잔 드세요. 아, 3.26 중대를 위하여! 왜 그냐, 자자.
잠깐만. 500차달 수류탄 까봤어? 너 수류탄 해봤어?
뒤로 해봐죠.
어디서?
수류탄은
뒤로 까면 훈련소에서?
1290 몇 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수류탄?
야, 현역에서 너 수류탄 까봤어 안 까봤어?
까봤죠?
오케이, 일로 와. 맞방에다 까겠다는 건데. 알아. 해, 던져.
서로 욕하지 말고.
그만하자, 그만하자.